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위드리의 조쌤 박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이미지, 사진과 동영상을 불러오는 방법, 또 불러온 동영상이나 이미지를, 사진을 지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지난 시간에 다운로드 받은 비바비디오를 활성화 시키겠습니다. Apps 화면으로 가서 우리 비바비디오를 손가락으로 살짝 터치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비바비디오의 홈 화면으로, 이게 비바비디오의 홈 화면입니다. 자, 요 비바비디오는 크게 두 개의 메뉴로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편집 메뉴, 그 다음에 옆에 보시는 것처럼 슬라이드 쇼 메뉴, 이렇게 두 개의 메뉴로 되어 있습니다. 이 편집 메뉴는 이미지와 동영상을 편집할 수 있는 곳이고, 슬라이드 쇼 메뉴는 이미지만을 편집할 수 있는 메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편집 메뉴로 들어가서 이미지와 동영상 불러오고 또 불러온 동영상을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미지, 요 이미지 요 메뉴를 손가락으로 살짝 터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비디오와 사진 두 개의 메뉴로 구분됩니다. 비디오는 말 그대로 비디오, 동영상을 얘기하는 것이고, 사진, 자, 사진을 한번 터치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사진이 이렇게 흰색 부분으로 바뀌면서 내 스마트폰에 저장되어 있는 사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사진을 한번 가져오겠습니다. 화면을 손가락으로 위로 쭉 올려서 저는 저 밑에 있는, 예, 여기에 있는 이러한 사진을 7개만 가져오겠습니다. 예, 사진을 가져오는 방법은 가져오고 싶은 사진을 손가락으로 살짝 살짝 터치하면, 자, 만약에 이 사진을 터치해 보겠습니다. 터치하면 이렇게 1, 또 터치하면 2, 터치하면 3, 이렇게 터치하는 대로 이렇게 숫자가 표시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7개의 사진을 가져오기 위해서 사진 7장을 터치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 다음에 있지요. 요 다음에를 터치합니다. 다음에.
자, 그러면 아까 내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이 비바비디오에 이렇게 밑에 이렇게 이것을 왼쪽으로 이렇게 넘기면 내가 가져온 사진 7장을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다 왔습니다. 자, 이 맨 앞에 있는 사진을 보려면 요 맨 앞에 있는 요 사진을 손가락으로 살짝 터치하면 이 사진의 모습이 여기에 보여집니다. 여기 보이는 요 화면, 이 화면을 미리 보기 화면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만약에 요 사진을 보고 싶으면 요 사진을 손가락으로 살짝 터치하면 요 사진의 이미지가 이렇게 크게 확대가 되어서 보여지게 됩니다. 한 번 더, 만약에 요 사진을 이 사진을 보고 싶으면 요 사진을 손가락으로 살짝 터치를 하면 이 사진의 모습이 이렇게 큰 화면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만약에 여기에 불러온 사진을 지우고 싶으면, 만약에 요 사진은 필요할 것 같아서 가지고 왔는데 가지고 와보니까 이 사진이 필요 없어, 이 사진을 지우고 싶어, 그럴 때는 요 사진 요 위에 있는 여기 X표가 보이지요? 이 X표 이 부분을 손가락으로 살짝 터치하면 해당 클립은 사진이지요. 해당 클립을 삭제하시겠습니까? 예, 확인을 누르시면, 이렇게 누르시면 그 사진이 지워지게 됩니다. 한 번 더 지워 보겠습니다. 만약에 요 사진을 삭제하고 싶으면 요 사진 오른쪽 위에 있는 요 X 표시 버튼, 요 버튼을 손가락으로 살짝 터치를 하면 해당 클립을 삭제하시겠습니까? 예, 확인을 터치하면 삭제가 되고, 만약에 삭제를 하고 싶지 않으면 취소를 터치하면 됩니다. 지금 우리는 사진을 삭제하고자 하기 때문에 확인을 손가락으로 터치, 그러면 사진이 지워지게 됩니다. 자, 만약에 편집을 하는 도중에 사진이 더 필요해, 사진을 한 장을 더 가져오고 싶어, 그럴 때는 여기 이미지 옆에 있는 요 플러스 버튼, 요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사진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사진을 이 사진 옆으로 가지고 오고 싶으면 우선 요 사진을 살짝 터치해서 활성화를 시킨 다음에 이 플러스 버튼을 터치합니다.
그러면 아까와 같이 이렇게 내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과 비디오로 이동이 됩니다. 지금 우리는 비디오가 아니라 사진을 가져오려고 하기 때문에 이 사진을 다시 한번 살짝 터치를 해서 사진으로 들어간 다음에 내가 필요한 사진을 가져오면 됩니다. 자, 저는 여기에서 이 사진을 한번 가져오겠습니다. 이 사진을 가져오고 싶으면 이 사진을 손가락으로 살짝 터치한 다음에 요 밑에 다음에 버튼을 터치합니다. 다음에. 그러면 아까 제가 원했던 그 자리에 이렇게 사진이 들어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사진을 가져온 사진을 모두 지우고 싶으면 요 위에 있는 X표를 다 누르면, 하나하나 이렇게 다 누르면 모두 이렇게 삭제가 되어집니다. 자, 삭제, 삭제, 예, 삭제, 예, 다 삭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이제 비디오를 한번 동영상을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동영상 비디오, 동영상으로 들어와서 가지고 오고 싶은 동영상을 찾아보겠습니다. 저는 쭉 넘겨서 저 밑에 있는 요 동영상을 가져와 보겠습니다. 마찬가지 그 동영상을 손가락으로 살짝 터치한 다음에 다음에 버튼을 터치하면 내가 선택한 동영상이 이렇게 가져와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 세모, 요 세모 표시, 이것은 플레이 버튼입니다. 플레이 버튼을 한번 눌러서 이 동영상이 어떤 동영상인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플레이 버튼, 자, 플레이 터치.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고 엄마고.
예, 이런 동영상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동영상을 멈추고 싶으면 짝대기 두 개, 여기서 이 부분을 누르면 스톱 됩니다. 자, 만약에 요 동영상, 가지고 온 동영상을 지우고 싶으면 마찬가지로 아까 이미지 때와 마찬가지로 그 동영상 위에 있는 X 버튼을 누르면 삭제가 됩니다. X.
해당 클립을 삭제하시겠습니까? 확인. 이렇게 하면 삭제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내가 편집하고자 하는 이미지나 동영상을 내 스마트폰에 들어가서 가져올 수 있고, 또 가져온 이미지나 동영상을 삭제할 수 있고, 또 추가할 수도 있고, 이러한 기능을 이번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